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 신약 삼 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 절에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저 여러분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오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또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또 명절을 보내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이날 하나님의 말씀이 또 우리 가운데 임하길 축복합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 새해 전망에 대해서 여러 이야기들을 하게 되며 그 이야기가 기사화되기도 합니다. 코로나에 암울했던 시절부터 이제는 엔드 코로나를 바라보는 시점까지 우리는 많은 시간을 지나옵니다. 김용섭 씨가 지은 라이프 트렌드 이공이삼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삼 년을 예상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비소비를 가소비, 가시할 것이다. 소비가 미덕인 시대가 있었다면 이제는 불황의 시대에 접어들면서 저자는 말합니다. 돈을 쓰지 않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는 시대가 올 것이다.
오히려 무지출 챌린지가 유행하며 짠테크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 예상합니다. 사람들은 골프채 대신 테니스 라켓을 들고 먹방 대신 소식을 자랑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경제학자들의 말에 따라 경제는 어두움에 들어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물가는 많이 오르고 월급은 오르지 않아 주 사일제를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또 다른 직업을 가져야 되는 것은 아닌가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도 전쟁이 일어나고 또 사람들이 이유 없이 죽어가는 것을 여전히 보게 됩니다. 이렇게 어두운 시대, 우리에게 소망은 무엇일까요? 지금보다 더 어두웠던 시기에, 시기는 성경에도 참 많이 있습니다. 어두운 만큼 포기하고 어두운 만큼 내려놓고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의 성경은 어두웠던 일 세기의 중, 중동 근동지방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그곳에서도 우리에게 주는 소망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의 본문 시작을 보면 지방의 이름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갈릴리, 나사렛, 스불론, 납달리, 가버나움이 나옵니다. 이 지방의 이름은 어쩌면 지금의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이 지방이 동네의 사람들만 아는 지방일 만큼 그렇게 크지도 않고 역사적으로도 그렇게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던 그렇게 유명한 도시도 아닙니다. 이름 없는 지방에 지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갈릴리에는 십오 절에 보면 수식어가 붙습니다. 무슨 수식어입니까? 바로 이방의 갈릴리어, 이방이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이곳은 유대인이 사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의 갈릴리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갈릴리 지역은 솔로몬이 두로의 히람 왕이 백향목을 준 대가로 갈릴리 지역에 이십 개의 성읍을 선물로 줍니다. 그 성을 주었지만 이미 갈릴리 지역의 성들은 가불로 불렀습니다. 가불, 히브리 말로 케아불인데 공터, 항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땅들은 석회석이라 식물을 키울 수 없고 그리고 비도 적고, 적게 오기에 큰 나무들이 자라기에 여의치 않은 곳입니다. 오죽했으면 그 땅을 받았던 히람 왕은 화를 내며 솔로몬에게 땅을 반환하였겠습니까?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척박한 땅을 주냐? 이것이 바로 히람 왕의 화가 난 이유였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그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주변 사람들의 이 말과 이 평가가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그 땅에서 하루를 살고 그 땅에서 평생을 살며 내 고향으로 여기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의 평가는 어떻게 다가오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모욕과 치욕의 말로 들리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이 북방의 지역은 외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이 북방의 지역은 계속해서 침략을 받고 외세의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앗수르 지역, 앗수르 제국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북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최북단의 단과 납달리, 스불론, 잇사갈 이 순서로 침략을 합니다. 그리고 북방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략에 의해서 온 세상으로 흩어지고 이방화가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정통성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고레스 시대에 유다 지역으로 돌아오지만 이 갈릴리 지역에는 이미 많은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유다의 땅이었지만, 그렇지만 이방화다, 이방화가 많이 진행된 지역, 그것이 바로 갈릴리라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부천 대림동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부천 대림동은 중국 동포가 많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 년을 기준으로 보면 이 부천 대림동에는 이만 육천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이 중 한국인의 비율이 일만 구천 명, 이만 육천 명 중에 한국인이 일만 구천 명이고 중국 국적자가 무려 칠천이백 명에 육박한다고 말합니다. 이만 육천 명 중에 칠천이백 명이 중국 사람이지만 실제로 그 지역에 가게 되면 저녁에는 근교에서 이들을 만나기 위해 온 많은 중국 사람들이 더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이 지역에 가면 중국인의 숫자가 더, 더 많아서 한국 속의 중국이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낯설고 어색하고 이상하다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이, 이 갈릴리도 그러합니다. 게다가 이곳에 있는 지파는 누구입니까? 스불론, 납달리 지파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아는 성경의 인물 중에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 사람, 유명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이 고민해봤자 우리가 아는 이 지파의 사람들은 기드온 정도만 기억해낼 수 있지 유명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만큼 이름 있는 지파의 유명한 리더들이 이 땅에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기, 그러하기에 제일 먼저 이방으로 끌려간 지파입니다. 이들에 대해서 오늘 십오 절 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이방의 갈릴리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 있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표현이 얼마나 암울하고 암담한 표현입니까? 그런데 이 현실은 지금의 그들이 들었던 이 내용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로마의 압제하에 있습니다. 민족의 정체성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로마를 이겨낼 수 있는 소망도 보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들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이 어둠의 시기가 시작하는 이 상황은 언제입니까? 본문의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즉 오늘의 본문이 시작되는 기점이 있습니다. 그 기점이 무엇이냐? 요한이 세례가 시작되고 그 세례 요한이 잡혔던 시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보며 기대합니다. 다시 오실 메시아인가? 회개를 전파하는 세례를 보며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뭔가 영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 어둠의 시기에 뭔가 다른 소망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역전의 시대가 오는가? 하지만 세례 요한의 투옥으로 사람들은 절망합니다. 그 절망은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이제 어쩔 수 없다. 우리도 새로운 소망이 없다. 삶에도 절망입니다. 영적인 상황도 절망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구체적인 사람들의 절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고, 귀신에 들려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있고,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 매일매일 먹을 것에 대해 걱정하며 고민하며 겨우 하루를 살아내는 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로마의 압제하에 숨을 죽이고 살아가는 자들도 있습니다. 영적인 소망이 없으므로 무기력하게 하루를 살아가며 그저 하루를 버텨내는 것이 하루의 목적인 자들이 생깁니다. 이러한 절망에 소망은 있습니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두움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그 말이 실제 우리의 삶에도 그렇습니까? 어두움이 빛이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그 빛을 구하며 그 빛이 어두움을 이긴다는 것을 우리는 믿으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둠에 있는 자들, 흑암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시겠습니까? 이들에게 하나님의 소망은 어떻게 비치겠습니까? 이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이들을 빛으로 인도하겠습니까?
오늘 십오 절 십육 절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새로운 관점으로 보기 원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포인트를 바꾸어 보십시오. 흑암에 앉은 백성에게 임한 것 무엇입니까? 바로 큰 빛입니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빛이 비추인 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 어둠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큰 빛, 그리고 빛. 흑암의 상황을 부각하지 않습니다. 절망의 상황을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절망의 상황을 넘어서 다가오는 큰 빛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빛이 비추었다. 어두움에 빛이 임하면 어떻게 됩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 빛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의 잡힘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는 가버나움으로 가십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말씀이 성취가 됩니다. 그리고 그 흑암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는 것입니다. 흑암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임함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는 그 빛이 임할 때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 빛이 임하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며 오늘 본문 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이때부터, 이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이 비추인 때입니다. 빛이 임한 때입니다. 빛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은 어두움에 흑암에 선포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모든 절망에 흑암에 앉아있던 자들에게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던지는 빛의 메시지가 아닙니까? 이렇게 해도 발버둥을 쳐도 변할 것 없는 현실에서 그저 절망하고 그저 무기력하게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말합니다. 회개하라. 회개는 무엇입니까? 변화이고 돌이킴입니다. 죄의 방향으로 가던 삶에서 그 화살을 끌어당겨서 제대로 된 과녁을 맞출 수 있도록 힘을 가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떠나 죄의 삶에 머물러 있는 자들의 마음을 일으켜 죄가 아닌 하나님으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어두움에 눈과 삶이 고정되어 있던 자들에게 빛으로 그들의 눈과 삶을 고정시키는 것 아닙니까? 그 삶을 무기력 가운데 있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향해 일어나게 하는 것 아닙니까?
또한 현실을 보게 합니다. 무슨 현실입니까? 어둠이 전부를 붙잡고 어둠 그대로 끝날 것 같은 상황 속에서 눈을 들어 보게 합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것을 보게 합니다. 이 세상 나라와 이 어둠의 권력을 가진 자들이 가득한 곳에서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은데 이 세상을 넘어 가까이 다가오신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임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가까이 온 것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권력에 절망하는 자들에게 가까이 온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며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빛을 향해 나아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 십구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를 부르는 장면이 정말 간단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부름을 받아 나서는 감정과 세부적인 내용들은 이 오늘 본문의 성경이 주목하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절망의 흑암에 앉아있는 시몬과 안드레를 만납니다. 그들의 인생은 정해져 있습니다. 어부로 태어나 어부로 죽는 것. 그리고 그들의 자녀도 어부로 살아가며 그들의 인생에는 어부로 살아가는 숙명론적인 운명 말고 다른 피할 수 있는 길은 없는 삶입니다. 그렇게 하루를 괴롭고 고되게 일함으로 버티고 살아가며 죽는, 죽습니다. 소망이 없는 결정론적인 인생 앞에 예수님은 다가가 빛을 던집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다른 삶을 제시합니다. 평생 바뀔 수 없는 어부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영광스러운 삶에 대해 이야기하며 선포합니다. 빛이 어두움에 임합니다. 어두움은 어떻게 됩니까? 물러갑니다. 제자들은 반응합니다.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빛을 경험한 자들은 빛 대신 주 예수를 따라 길을 나섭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빛은 더욱더 뻗어나갑니다. 갈릴리와 회당에 두루다니며 천국 복음을 전파합니다. 빛이 절망에 앉은 사람들에게 임합니다. 이십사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모든 절망에 들어가 절망 가운데 절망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끄집어냅니다. 그들은 빛을 경험합니다. 빛을 따릅니다. 빛을 향해 나아옵니다. 어두움에 빛이 임합니다. 그 결과처럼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마무리되어 갑니다. 우리 이십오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어두움에 빛이 임하였고 흑암에 앉은 자들이 빛을 보고 빛으로 변화되어 됩니다. 빛이 임함으로 그들은 빛 가운데로 나아옵니다. 그러자 빛 가운데 앉았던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수많은 흑암에 앉은 자들이 예수를 따라 나옵니다. 빛을 발견하고 이 땅의 절망을 넘어 빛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에게로 나아오는 것입니다. 빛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사랑하는 일산 충신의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삶은 앞서 그들이 이야기하였던 것처럼 절망과 흑암과 어두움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소망의 눈을 감고 그저 눈앞에 닥친 절망의 많은 이야기에 우리의 의지가 꺾여 있진 않습니까? 그 절망에 몸부림치지도 못하고 그저 절망 가운데 무기력하게 머물러 있진 않습니까? 빛이 임하였지만 우리에게 그 빛이 무색할 만큼 우리는 변화도 없이 그저 그렇게 머물러 있으며 흘러 떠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빛이 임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회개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따라 일어납니다. 빛이 임하면 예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며 예수를 따라 반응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길을 떠나고 예수를 떠나 예수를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떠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였습니까? 우리는 빛을 경험한 자들입니까? 빛을 경험하였음에도 여전히 절망 가운데 무기력하게 우리는 지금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빛이 임하였음에도 여전히 절망 가운데 소망 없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빛이 임하였음에도 여전히 사람을 낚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무리와 군중으로 어두움 가운데 남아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빛이 임하였습니다. 그 빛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빛이 임하였기에 그 빛을 보고 모든 절망과 낙심을 떨쳐버리며 소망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을 경험하는 빛으로 머물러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머물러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 소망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춰주심에 감사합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한 명 한 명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앉은 이 어둠에 빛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변화가 일어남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마음에도 우리의 삶에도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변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절망과 무기력을 떨쳐버리며 소망과 말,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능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